자, 소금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거 소금물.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이거를 굴 오픈식.
자, 굴, 굴, 고흥.
전, 전남 고흥 여기 써 있습니다.
유자 유명한 고흥굴이에요. 고흥굴.
전남 고흥 청정해역 고흥.
고흥. 음. 거기서 물을 터뜨리면 돼?
어, 안 되죠.
안 되지.
예, 아우, 엄청 차갑다.
오늘은 굴, 굴을 세척해서 소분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기 똑똑한데?
그지?
성질대로 확 잘라버리려 했는데.
음, 성질이.
그러니까 여기다 아까 타놓은 소금물을 붓습니다.
왜?
한 세 번에 나눠서 씻을 거거든요.
음, 세 번.
네, 네. 여기다 굴을 건져요. 먹을 만큼. <gasps> 크다.
아우, 좋다.
아우, 굴 냄새.
굴향이 그냥.
좀 많이 넣자.
음, 음.
이만큼? 더 넣어?
밥도, 밥도 굴, 어, 굴 밥 해서 비벼 먹지 뭐.
밥 오늘 해? 음, 요 정도를 넣습니다.
음,
네. 이건 막 문대는 게 아니에요.
묻네.
살살살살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살살살살 씻어주세요.
음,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껍데기만 없나 한 번씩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막 문대버리면 죽대버립니다.
아우, 맛있겠다. 음, 이런 식으로 살살. 음,
이렇게 해서 건지고, 네, 굴은 애기 다루듯이 살살살살.
이게 일 차?
네.
음,
그 이제 굴 껍데기만 붙은 것만 확인하고 불순물만 조금 이렇게. 아, 손 시려. 어, 손 연나 시렵네요.
이게 일 차야?
네. 아우, 손 시려.
음.
아, 굴밥 해 먹을 거면 더 씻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아니죠. 저거 묻혀야죠.
더 씻어요. 더 씻어요.
더 씻어요? 더요?
여기다 더 씻어요.
여기다 씻어야죠.
예.
씻을 때.
어우, 됐어요.
좀 더 넣어요. 많이 많이 넣어서 먹는 거예요.
음, 예.
<laughs> 네, 씻어요. 쌀쌀살살 이렇게.
음,
이게 손 온도에서도 손의 온도가 뜨겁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너무 쪼물딱거리면 안 돼요. 이게 굴은 살살살살 생물이니까요.
아, 생물이니까.
이게 손의 온도가 뜨겁잖아요.
음, 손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
그러니까 살살살살. 그러니까 이 껍데기만 있나 그런 것만 확인한 다음에 살살살살 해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건져내면 돼요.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물을 버리, 버릴 거야, 안 버릴 거야?
버려야죠.
왜요?
이거는요. 그럼 뭐, 뭐 마실 거예요?
아니, 요 소분해서 넣을 때 씻어서 넣는 거야?
네. 저 안에 물이 있잖아요.
아, 저기 물로?
네, 저건 바닷물이잖아요.
아, 바닷물, 이거는 인위적인 소금물.
네. 네, 이렇게, 예, 찌꺼기가 이렇게 해서 다 버려주시고,
찌꺼기가 이렇게 나와요.
아까 해놨던 소금물을 다시 한번 투하, 다시 투하.
이 차, 이 차, 이 차.
예, 여기다가 다시 한번.
소금물 간 맞출 때 그 오백 원짜리 넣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오백 원짜리 아니라 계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또 살살살살 이런 식으로.
아우, 좋아요.
예, 살살살살.
굴 엄청 좋아요.
아까보다는 좀 깨끗하죠?
이물질이 안 나오네.
살살살살 이런 식으로.
손이 다 어네, 그냥.
아, 손 시려 죽겠어요. 자기는 영상 찍는다고 편하네요.
음, 음, 음,
예. 그 고글 껍데기 뭐 이런 것만 있나 확인하시면 돼요.
음. 하나 먹어봐도 되죠, 지금?
예, 아주 싱싱하죠. 내가 먼저 먹고요. 음,
음, 음, 야, 짭조름하니 딱이다.
음, 진짜 맛있다. 아우,
야, 살아있네.
음, 아, 진짜 맛있다.
달다, 달아.
어, 맛있다.
음,
이렇게 살살살살 하셔가지고, 예.
야,
굴은 민물에, 민물에 씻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달다.
구, 굴은 이렇게 소금물을 타서 씻으셔야 되고요. 민물에 씻어버리면 짠기는 싹 빠져나가고 비린내만 남아요.
와, 달다.
그러니까 절대로 민, 민물에 씻으시면 안 돼요.
야, 달아.
굴은 이렇게 소금물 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씻으시면 됩니다. 아우, 손 시려 죽겠네.
달아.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한 번만 더 씻어줄 겁니다. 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네, 아까보다 훨씬 깨끗하죠? 이런 식으로 씻으시면 돼요.
네. 아우, 맛있다.
오늘은 이거 그냥 굴 무침만 해서 먹어요.
그래.
네. 아우, 손 시려 죽겠네요. 너무 빡빡 안 문대도 되고 이렇게 살살 건지시면 돼요.
달다, 달아.
그러니까 굴 진짜 맛있다.
음. 고흥 굴이에요, 고흥.
음,
음, 음, 달다.
맛있다. 진짜 달다, 굴이. 여기다 이렇게 빼놓으시고요.
음.
네, 이렇게. 요거는 아까 젓, 젓갈하고 소금하고 절여 놓은 거예요.
무쳐놓은
여기 지금 다 절여져 가지고 물이 빠졌죠?
젓갈?
네, 저기 멸치액젓 조금 넣고 절여 놓은 거예요.
아,
여기다 요건 절대 씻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물기만 쫙 한번 빼시면 돼요.
이렇게 굴무침 준비해놨습니다.
물기만 싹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물기가 빠지는 동안
이거는 채를 쳐서 소금, 젓갈 조금 넣어가지고 잠깐 숨죽여 놓은 거예요.
네.
그렇게 하고 요거는 고흥 굴을 세 번 씻었어요.
이렇게 하고요.
소금물에
네.
세 번 씻어서.
이거 너무 없어 보이나? 그냥 해요. 어, 칼 잘 드네. 이거는 고명으로 좀 올려줄 거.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있으시면 음, 이렇게
소리만 나는 거 아니야?
썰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고 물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제 무요. 음, 물기만 살짝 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 가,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요?
간이 어느 정도.
여기요. 뭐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아요. 드세요.
음, 맛있다.
여기다 이리 오세요. 고춧가루 투하.
음,
고춧가루 투하. 물엿. 물엿 투하. 물엿 투하.
물엿,
마늘 갈아 놓은 거.
마늘,
마늘 좀 넉넉히. 마늘 투하. 마늘 투하.
마늘 한 스푼.
여기다가 새우젓 국물만 조금만 넣겠습니다.
추젓이라고 써있는데
네.
추젓 맞아?
네. 여기다 뭐 건더기는 막 건지지 마시고요. 그냥 국물만 요렇게 조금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쪽 빨고.
예예. 쪽쪽 한 번씩 빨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양념은 다 된 것 같고요.